자, 이번 차량 스타리아입니다. 어, 스타리아 캠핑카고요. 카인드라는 어, 캠핑카 차량이거든요. 일단 저는 실내를 한번 어, 싹 한번 훑어봤습니다. 외관은 보시다시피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그냥 문을 열지 않는 이상 이 차는 캠핑카라고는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다만 여기에 보면은 요거 하나 딱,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전기 충전하는 거 같은데 요거 하나 딱 표가 나는 거 외에는 순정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물론 이게 뭐 옵션에 따라 이 차량도 틀리겠죠. 음, 카인드 제품이고 저희가 이 차량을 시공을 해봤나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이번 차주님 상당히 멀리서 오셨습니다. 강릉에서 오셨거든요. 요즘에 강원도 쪽에 이제 산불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캠핑카 제작이 끝나자마자 바로 어, 가지고 오셨거든요. 이 카인드 회사가 남양주인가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거기서 차량 출고한 다음에 저희한테 바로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하부는 어, 그렇게 더럽지 않습니다. 깨끗한 편이고 실내를 한번 쭉 봤는데 어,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단조로움, 음, 요게 차박 캠핑카의 묘미죠. 뭐 사람마다 뭐, 뭐 선호하는 게 다르고 취향이 틀리겠지만 그냥 뭐 카라반이라든지 이런 그냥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세팅도 잘 돼 있어야 되고 뭔가 좀 아기자기 잘 돼 있는 게 당연히 편의성도 좋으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차박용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달린 게 많아지면은 공간 확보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런 거 면에서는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캠핑카입니다. 이쪽 수납도 많이 할 수 있게 수납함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도 어, 잘 돼 있고, 제가 이런 스타일 커튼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제 차량은 어, 이걸로 안 돼 있죠. 거기다 차박용 캠핑카답지 않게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보통 제가 알기로는 조금 어, 사이즈가 작다 싶으면 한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고, 조금 넓다 싶으면 보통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도 아닐 거예요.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가 오는 게 대부분인데, 얘는 요거 사이즈가 넓은 데다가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죠. 지금 요거는 저희가 운전한다고 시트를 좀 뒤로 밀었기 때문에 이게 안 눕혀지는데, 시트를 앞으로 조금만 당기면 여기까지 평탄화 작업이 돼 가지고 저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상당히 넓게 쓸 수 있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강원도, 어, 특히 뭐 강릉 쪽도 마찬가지고, 이쪽은 아무래도 염화칼슘에 대한 피해가 상당히 많은 곳 중에 하나거든요. 거의 어, 뭐 일 순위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 수도권보다도 어, 강원도 저쪽이 염화칼슘 피해는 훨씬 더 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딱 보면은 하부 부식이 좀 가장 컨디션이 안 좋다, 아, 이런 차량을 보면은 뭐 바닷가 이런 거를 또 차이가 있겠지만, 강원도 지역 차량이 보면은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게 다 염화칼슘 때문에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어, 언더코팅을 많이 하시죠. 어, 거기다 특히나 캠핑카의 특성 자체가 어, 노지 이런 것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언더코팅을 하시면 다른 차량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이득을 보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부가적으로 조금 더 어, 만든다고 하면은 뭐 하부 보호 기능, 뭐 방청 기능, 뭐 방음 기능도 있겠지만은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냉기가 바닥에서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어, 그거를 조금 막아주는 효과가 어, 있어요. 어느 제품이 더 효과가 있다, 아, 요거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 제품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그래서 언더코팅은 이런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시공 품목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보는 것보다 어, 영상이 지금 일단 제 영, 이 모니터로 보는 게 조금 살짝 더 밝어, 밝게 나오긴 나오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느낌이 확 들거든요. 조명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 투톤의 조화가 상당히 잘 맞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수납함 같은 경우에도 우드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아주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틈새, 우리 차량도 보면은 여기 보면은 뭐 틈이 이렇게 맞니 안 맞니 뭐 이렇게 차량 외관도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얘는 차보다 더 잘 맞아. 그래서 실내는 처음 봤는데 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데서 어, 딱 차박하면은 밤에 커튼 딱 쳐놓고 있으면은 정말 어, 느낌이 나는, 분위기가 살아나는 차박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뭐지? 이건 냉장고인가? 냉장고, 냉장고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냉장고도 있고 모기장, 모기장도 설치돼 있거든요. 저기 가격이 비싸더라고. <clears throat> 저도 저걸 달까 싶었었는데 이 가격이 비싸가지고 안 달고 있었는데 이거 한쪽 다는데 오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여기에. 음, 이게 여름철에는 꼭 필요한데 여름에는 이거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 자, 저희가 스타리아 캠핑카, 차박용 캠핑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편이거든요. 어, 다른 회사 차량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 대부분 다 보시면 사륜구동, 거의 사륜구동으로 입고가 되세요. 그 다음에 디젤 차량으로 입고가 되시거든요. 근데 이번 차량은 디젤이 아니고 엘피지 차량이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히터라든지 어, 그런 것도 같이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 어, 연료 라인에다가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보시면은 음, 여기 엘피지 주입구가 있죠. 그런데 또 다 옆에 보시면 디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건 저도 정확한 건 아닌데 제가 뭐 캠핑카 이거 뭐 제작에 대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데, 아마도 요거는 무시동 히터를 쓰기 위해서 이쪽으로 따로 연료 주입구를 만들어 놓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게 연료 게이지 같고, 그래서 이번 차량은 다른 차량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은 사륜구동도 아니고 이륜구동에다가 디젤이 아니고 엘피지 차량이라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 어, 내일 아침부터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차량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저도 캠핑을 좋아하고 차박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다 아, 요거 하나 뽑으라 하면은 뭐 저런 거는 뭐 수납함은 뭐 취향에 따라 틀릴 것 같아요. 이, 이게 없는 게 더 낫다, 뭐 있는 게 더 낫다, 아, 이런 건 좀 호불호가 좀 더 갈리더라고요. 요게 생김으로써 조금 더 폭이 좁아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저는 저런 게 없죠. 그래도 제가 이 차를 봤을 때, 아, 그래도 이거는 정말 탐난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이 바닥 펜트 하나, 라지 사이즈라는 거. 이건 라지 사이즈보다 더 크죠. 저 같은 경우는 네 식구인데 저 포함해서 저희 애들 둘 그리고 와이프 이렇게 네 사람에서 다니는데, 작을 때는 세 사람, 보통 네 사람이 다니면 네 명이서 여기 있으면 상당히 좁습니다. 상당히 좁은데 요거까지 있으면 그렇게 좁다는 느낌이 안 들 것 같아요. 뭐 잘 때는 겨울만 아니면은 두 사람 위에서 자고, 저는 팝업 텐트가 있으니까 밑에서 두 사람 자고 하면은 크게 지장이 없는데, 그냥 뭐 간단하게 같이 어울려져서 놀 때는 조금 좁은 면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상당히 넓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가장 큰 장점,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개인적으로 커튼도 마음에 드는데 요거는 뭐 그죠? <laughs> 내가 달라면 얼마든지 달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거는 제외하고, 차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강원도다 보니까 염화칼슘도 상당히 많이 뿌리고 부식이 빨리 된다. 그래서 좀 팍팍팍 두껍게 이렇게 좀 뿌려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 두껍게 뿌려달라면 조금 뭐 그 할 수는 있는데, 제가 항상 손님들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무조건 두껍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모든 코팅은 적정 도막이라는 게 있어요. 적정 도막. 그 도막을 지킬 때가 가장 내구성이 좋고 효과가 좋습니다. 무조건 그냥 두껍게 뿌린다고 막 두께 뭐 이만큼씩 올리게 하면 오히려 내구성이 떨어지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코팅을 하실 때는 적정 두께를 지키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퇴근하고 내일 아침에 와서 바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기본 전처리 작업 다 끝났거든요. 기본 전처리라고 하면은 언더코팅이든 뭐든 일단 나는 도포 자체가 싫어, 어, 도포를 안 할 거야, 이런 부분들을 일단 처음에 기본적으로 마스킹, 커버링 해주는 어, 그런 작업입니다. 어, 그러면은 바디 전체는 전부 다, 다 당연히 커버링 작업을 해야 될 거고, 어, 어저께 제가 엘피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경유 넣는 자리도 있었잖아요. 근데 경유 넣는 자리는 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무시동 히터는 흡기 배기가 여기 있는데 이게 그게 아니었나? <laughs> 일단 캠핑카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돼 있겠죠. 차량 이제 개조 작업을 끝내고 바로 입고됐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편이었고, 저희가 차량이 입고되면은 아무리 신차가 와도 알코올 탈지를 한번 쫙 해줍니다. 이 기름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부착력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알코올 한번 다 한번 탈지를 하거든요. 어, 그것만 해도 완벽하게 깨끗해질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저희가 뭐 차량마다 작업 방법이 조금씩은 틀립니다. 기본 틀은 똑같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렇게 엘피지 차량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저도 캠핑카 차량이 엘피지인 거는 요번에 처음 작업을 해보는 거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커버링 작업을 다 해주고 맨 마지막에 투명 언더코팅 도포를 한번 해드릴 거고, 그리고 녹이 살짝 있는 부분들은 녹전환제 적용을 할 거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방충 작업을 다 할 거고, 그리고 용접 부위들 이렇게 좀 취약한 부분들은 맨 마지막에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도포를 다 해드릴 거거든요. 차량 그렇게 상태가 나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예, 이 정도 살짝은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 정도는 뭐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거든요. 이거는 뭐 어떤 차에 뭐 특정된 게 아니고 대부분 이렇게 주철로 되어 있는 차량들은 다 이렇기 때문에 뭐 어느 차는 뭐 녹이 심하더라 뭐 저런 부분 가지고 얘기할 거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 주철로 되어 있는 거는 대부분 다 그래요. 어떤 특정 차종에만 그런 건 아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당연히 이 부분은 도포를 하기 싫으니까 커버링 작업을 했겠죠. 그냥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는 이런 거 그냥 같이 그냥 다 뿌리는 게 편합니다. 당연히 편하겠죠. 이게 마스킹, 커버링 하는 작업이 이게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기 때문에 그냥 다 뿌릴 수 있다면 저희는 오히려 더 편합니다. 어, 하지만은 저는 그냥 여기가 도포를 하기 싫기 때문에 마스킹 커버링 작업을 한 거고, 그리고 이렇게 용접 부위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방충제부터 해가지고 다 도포를 똑같이 진행을 할 거고, 이 부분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스틸로 돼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 이 부분도 똑같이 방충제 작업하고 그리고 언더코팅 도포까지 같이 진행을 할 거거든요. 왜냐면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어, 정비할 때 나중에 에이에스 할 때나 지장이 없도록 마스킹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어, 막아놨고 여기는 안 막아둔 이유가, 여기는 아, 나는 방청제까지는 도포를 할 거다, 아, 이런 의미가 어, 되겠습니다. 뭐 하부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이제 바로 작업 진행하고 완성된 후에 어, 보여드릴게요. 제가 폴리머 작업할 때는 이 영상을 중간 과정을 많이 못 찍어요. 세라믹 할 때는 다 두 사람에서 같이 시작을 해서 두 사람에서 이렇게 끝나는데, 폴리머는 마스킹 작업까지 끝내놓고 어, 이제 언더코팅 도포를 할 거잖아요. 근데 두 사람 다 뒤에서부터 마스킹을 처리합니다. 뒤에서부터 마스킹을 이렇게 하다가 뒷부분이 끝나면은 한 사람은 앞부분으로 가서 마스킹을 하고 한 사람은 여기서 도포를 해요. 그래서 틈이 없습니다. 틈이 없어. 그래서 지금 요 모습 보셨다가 완성된 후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작업, 본격적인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건조 확실하게 다 됐고, 저희는 열처리 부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조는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는 편입니다. 결과물 확인을 해보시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했기 때문에 추후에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 완벽하게 시공을 다 완료했고, 어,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방청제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볼트 부분은 도포를 다 해드렸습니다. 이 정도만 하셔도 부식 방지에 확실하게 도움이 되니까 정비에 지장이 아니, 켜져 있습니다. 없으면서 부식 방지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방청 효과를 최대한 높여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밑작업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거거든요. 똑같은 차량보다는 캠핑카는 하부가 조금 더 복잡하게 생겼기 때문에 밑작업 시간 조금 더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연료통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도포 한번 다 해드렸고, 언더코팅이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경계 정확하게 나눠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다 완료했고, 너클 부분 이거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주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녹전안제 방청 처리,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최대한 방청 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밑작업을 확실하게 충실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순정보다 더 깔끔한 모습으로 시공이 완료되는 겁니다. 그리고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홀 안쪽 부분, 이런 부분들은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으로 이너 코팅 호스를 집어넣어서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을 다 완료했거든요. 스타리아 역시 시공할 부분들, 이너 코팅 시공할 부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뼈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꼼꼼하게 이너 코팅을 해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뭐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이거하고 똑같은 제품으로 안쪽도 시공을 해드린 겁니다. 이번 차량 휀다방까지 추가하셨기 때문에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세라믹이 아니고 폴리머 도포 완료를 했고, 그리고 휠하우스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했거든요. 자, 폴리머에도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인지도가 가장 좋은 시카가드 ms 폴리머로 적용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시공하는 품목 세라믹 알 십육, 그리고 시카가드 ms 폴리머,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알 십육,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은 수성 제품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든지 작업은 최대한 성심성의껏 작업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결과물만 보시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차는 오늘 네 시 정도 출고하기로 했거든요. 강릉에서 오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 염화칼슘 엄청나게 뿌리대죠. 다시 강릉으로 어저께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이 근처에 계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네 시까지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언더코팅 시공하실 때는 제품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품도 중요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시공을 하는지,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시공을 하는지, 추후에 문제의 소지가 있을 만한 부분들은 최대한 꼼꼼하게 마스킹 처리 후에 작업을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성스럽게 작업을 하는지, 요 세 가지 다 맞아야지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이제 조립할 겁니다. 차부 꼼꼼하게 시공해 드렸으니까 이제 걱정 없이 즐거운 차박여행 다니시면 될 것 같고, 뭐 혹시나 압니까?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같이 차박을 한번 할 수도 있을지, 저도 캠핑카 있으니까, 그죠? 자, 조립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아니 어딘가 싶어서 전화했지. 아, 지호한테 갔었나? 아, 어, 어, 어.